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양주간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계양구는 지난 십이일 갈현체육공원 조성을 완료하고 지역 주민 오백여 명이 참석하여 준공기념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갈현체육공원 조성 사업은 이천십구 년 삼월부터 장기 공동묘지 천이백여 기의 분묘 이장을 시작으로 토지 보상 및 각종 행정 절차 이행을 완료하고 이천이십 년 팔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구월까지의 공사기간을 거쳐 사업을 완료하였는데요. 총사업비 백육십일억 원이 소요된 갈현체육공원은 정규 규격의 야구장과 다목적 구장, 일 킬로미터에 달하는 산책로 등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춘 인천을 대표할 수 있는 체육공원으로 꾸며졌습니다. 특히 대형 전광판 및 더그아웃, 투구 연습장 등을 모두 갖춘 구장으로 그동안 정규시설의 야구장이 없어 다른 지역의 야구시설을 이용할 수밖에 없었던 계양구 야구인은 물론 인근 지역의 야구인들에게도 큰 환영을 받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계양구는 효성동 풍산금속부지 내 실내 수영장과 박촌체육문화센터, 계양 유소년 축구장을 건립 중에 있어 다양한 체육 인프라의 확충에 지속적인 관심과 노력을 기울일 계획입니다. 계양구는 지난 십일 효성마을 재생사업 중 하나인 구립 효성일동 경로당 신축사업을 완료하고 개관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개관식은 기념사 축사, 현판 제막식, 테이프 커팅식 순으로 진행되었으며 코로나십구 상황에 따라 많은 지역 주민은 초청하지 못하고 제한된 인원으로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효성동 백육십팔 다시 사에 위치한 구립 효성일동 경로당은 효성마을 재생사업의 하나로 기존 경로당의 노후화된 시설로 인한 어려움을 해소하고자 지상 삼 층 규모로 건축되었는데요. 건물의 일 층에는 실버카페, 이 층과 삼 층에는 경로당을 설치하여 어르신들에게 양질의 일자리를 제공함과 동시에 휴게 공간이 어우러진 복합여가 문화공간으로 설계되었습니다. 박형우 계양구청장은 기념사를 통해 해마다 증가하는 노인 인구에 대비하여 노인여가 복지시설을 매년 확충하고 경로당 활성화를 위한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계양구 공약이행평가단은 지난 십일 계양구청장의 공약이행 현황에 대한 실질적이고 객관적인 평가를 위해 주요 공약 완료 사업 현장 삼 개소를 방문했습니다.
이날 공약이행평가단은 박형우 구청장의 핵심 공약 사업인 서운일반 산업단지, 씨씨티비 통합관제센터, 갈현체육공원을 방문하여 공약이행의 성과를 직접 확인하고 해당 사업에 대한 설명을 듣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지역만은 그린벨트를 해제하면서 이제 추진한 사업이라서 복합단지로 구성하게.
계양구 민선 칠 기 후반기 공약이행평가단은 이천이십 년 칠월에 발족해 쉰네 개 공약사업에 대한 점검 및 평가를 하고 있으며 공약이행의 문제점이나 개선사항을 부서에 제안하는 등 민관소통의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계양구는 지난 오월 한국매니페스토 실천본부가 실시한 민선 칠 기 전국 기초단체장 공약이행과 정보공개평가에서 이 년 연속 최우수 등급을 수상했습니다. 김재학 단장은 대부분의 공약이 순조롭게 이행되고 있는 만큼 내년에 완료 예정인 공약들도 끝까지 지켜질 수 있도록 구민을 대표하는 점검자의 역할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계양 주간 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구민 여러분 고맙습니다.